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희입니다.
네, 아, 오늘도 롤렉스야.
언제나 그랬듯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주 나와요. 보여주세요.
네.
네. 두둥 두둥. 초록색만 봐도 이제 막 떨려. 아, 이것도 시청자분 거죠?
네, 시청자분 겁니다.
네네. 아니 이제는 뭐 하도 만지니까 본인 것처럼 막 꺼내요 지금.
그럴 리가요. 그런 오해가 저를 힘들게 만듭니다.
<laughs> 네. 하나 질러 그냥. 에이 뭐. 오, 뭐야? 어, 처음 보는 디자인인데?
어, 요거는 저희 촬영 중에서 이제 처음 소개되는 제품인데, 어, 이제 롤렉스 이제 밀가우스 모델입니다.
네. 처음 봐요, 처음 봐요. 와, 특이하다. 아, 이게 말로만 듣던.
네.
처음 봐요.
저희 세컨 핸즈 보이시나요? 초침? 번개처럼 착착착착착.
우와, 우와, 우와.
이쁘죠?
그러게.
이쁘, 이쁘죠?
아, 네, 갑자기 이게.
지금 컬러 배합도 그 화이트에 오- 오렌지여서 굉장히 독특하고 딱 튀면서 매우 이쁜 것 같아요. 한번 꺼내서 보죠.
그러게요.
네.
되게 영한데 좀? 약간 그동안 봤던 롤렉스하고 느낌이 다르게? 약간 영한데요?
아, 그쵸, 그쵸. 자, 한번 봐주시죠. 아, 진짜 멋있다.
오. 어, 진짜 좀 영하다, 되게. 음. 엄청 젊어 보여요.
착용자분이 이제 젊은 분이세요.
음.
저희가 이제 이청남님께서 이제 지원을 해주셨어요. 이제 네, 시청자분, 애청자시죠?
시청자. 음. 음.
대답을 하진 않으셨는데 애청자라는 거.
뭐 애청자니까 오셨겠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멀리서 오셔가지고 네, 너무 고마운 분이세요.
이거 주셨겠죠. 롤렉스 밀가우스를. 네, 멀리서 어디서?
저 대전에서 오셨어요.
아, 자, 맞춰가지고.
네, 녹화하는 날짜에 맞춰가지고 이제 시간 딱 오시기가 힘든데 일단 와주셔서 정말 감사한 분이에요.
쉽지 않아요, 사실. 웬만한 열정 아니면. 네.
이제 롤렉스의 간단한 이야기도 함께 들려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이제 롤렉스 같은 경우는 이제 천구백오 년에 이제 런던에서 이제 한스 빌도르프, 이제 롤렉스 이제 창립자죠.
네.
이제 시계 공급 회사로 시작을 했고요.
네.
이 사람은 이제 사실 그 스위스 라쇼드퐁에서 이제 시계 공장에서 이제 직원으로 일한 경험이 있었어요.
음.
사실 이제 천팔백 년대 후반에서 이제 천구백 년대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어 이제 포켓워치, 회중시계가 주류를 이뤘었고, 손, 예, 손목시계가 거의 없었었는데, 근데 이 한스는 이제 그때 느꼈어요.
아, 이거 속주머니에서 나오는 이거. 어. 그게 간지지 또. 아.
그 예지를 한 거죠. 어, 지금은 그런데 손목시계 그 잠재력을 인식을 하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그 즈음부터 손목시계 시장을 파기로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롤렉스를 일으켰는데 당연히 이제 선구자적인 게 많이 나온 거죠.
오. 이야. 직원으로 있다가 그 아이디어 한 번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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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경험이 있었다 회사를 차리고 이제 손목시계에 좀 투자를 하게 계속 시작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흔히 우리가 아는 이제 천구백팔 년에 이제 롤렉스로 이제 회사를 개명을 하면서 이제 본인이 과거에 일했었던 그 스위스 라쇼드퐁 지역에 이제 사무실을 이제 딱 차리면서 이제 우리가 아는 롤렉스가 이제 시작되는 거죠.
아. 어. 이야, 그 역사가 그렇게 시작이 되는구나.
네, 이제 지금 오늘 보는 모델은 이제 밀가우스 이천칠 년에 이제 탄생한 모델이고요.
네.
혹시 밀가우스 들었을 때 생각나는 분 계시나요?
음. 그 무슨 저거 우리 예전에 그 이름이 한번 얘기해 줬었는데 몇만 가우스 뭐, 뭐, 뭐 해가지고 뭐 단위.
아, 네네. 아, 네네. 사실 이제 가우스라는 이제 유명한 수학자가 있죠.
아, 아, 아.
저 수학, 어렸을 때 수학 공부할 때 많이 했었는데 이제 가우스 함수, 막 가우스.
오, 어, 그래요?
이 가우스 우리 형님 얼굴 딱, 네.
오. 어, 그거 기억나요?
가우스
우리 정석에 있었어, 그런 얘기가? 아, 그랬어?
있죠, 가우스.
나 기억이 안 나.
매우 유명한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아우, 공부 부심 있는데?
네, 그래서 이제 밀가우스가 무슨 의... <laughs> 아니요, 저 공부 못했어요.
<laughs> 아, 네네.
네, 밀가우스의 의미가 이제 항자성의 그 단위 그때 설명을 한번 드렸었잖아요.
아니, 뭐. 네.
그 밀이 이제 그 프랑스어로 이제 천의 뜻이에요. 그래서 밀가우스인데 항자성을 이제 천가우스를 견딜 수 있는, 그래서 이제 밀가우스입니다, 모델이.
아, 전자, 전기에 좀 영향을 덜 받는.
그쵸. 약간 엔지니어 분들이나 약간 그런 항자성이, 에, 자성이 많은 공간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탄생한 모델이어서 이제 천가우스를 버티는데, 아, 천가우스가 뭐가 대단한가 했는데 천가우스 정도면은 어, 딱 붙어 있을 때 사람 힘으로 이제 뗄 수 없는 정도의 자성이에요.
음. 오, 그거를 견딘다고?
그걸 견디는.
시계가? 와, 그럼 티비 위에 올려놔도 되겠네?
그쵸, 그쵸. 그쵸?
와, 굳이 일부러 올려놓진 않겠지만, 올려놔도 버틸 수 있다.
어, 그쵸, 그쵸. 그저, 음. 저희가 냉장고에 붙이는 게 아마 한 삼십, 오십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대박이다. 아, 그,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애들이야?
그렇죠. 네.
아, 쩌리들이네.
측면 가볼까요?
네, 가야죠, 가야죠. 아우,
항자성을 버티기 위해서 이제 케이스 두툼하죠. 이제까지 봤던 거랑.
어, 두껍다. 그래도 내 손톱이 더 두꺼운데 <laughs> 평소보다 두껍다.
네.
다른 시계보다 두껍습니다. 아, 역시 뭐 등판은 롤렉스의 상징.
네.
깔끔한 등판.
아, 여기 위에 글자 나오나요? 밀가우스?
어, 나와요. 살짝 위에.
네, 밀가우스 딱 새겨져 있네요.
네.
바로 한번 착용자 가볼까요?
네. 캐주얼한 느낌이 좀 강하고, 네, 이게 또 오렌지색이 들어가니까 뭔가 또 롤렉스지만 굉장히 좀 젊은 롤렉스 느낌이 많이 나고 헤어스타일 좀 바꾼 듯한 그런 느낌.
아, 컬러 배합이. 야, 끝장나네요.
이거 캐-, 이거 청바지에 착용해도 될 것 같아.
네, 흰색 티셔츠에.
음, 청바지에 약간 컬러풀한 남방, 와이셔츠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어, 촤, 이쁘다.
어, 괜찮아. 예쁜데?
아, 죽이네요.
롤렉스에서 이런 모델을 처음 보지? 인기 없나요?
예, 다른 모델들이 워낙 인기가 있어서 이제 롤렉스 내에서는 이제 약간 조금 비주류로 하는데, 그래도 이제 다른 거에 비해서 인기가 없다는 거지 또 아예
네. 어... 왜, 왜 그래? 난 내가 볼 땐 괜찮은데 왜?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아, 그렇진 않아요?
네, 서브마리너랑 이제 비슷해요. 힌트를 드렸네요.
어?
<laughs> 네.
그래? 자, 맞춰보겠습니다. 천백만 원 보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언더입니다.
구백만 원.
구백.
어, 진짜?
<laughs>
와!
아, 그래. 아, 함부로 맞춰야지, 나도.
네, 롤렉스 밀가우스의 금액은 딱 구백만 원입니다.
구백이에요?
예. <laughs>
오, 어, 그래도 비싼데.
두께감이 있지만 항자성을 위해서 있는 거기 때문에 방수는 또 백 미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서브마리너가 또 천만 원이고 아니면 뭐 데이저스트나 이런 계열이 또 약간 아까 오이스터 퍼페추얼이나 뭐 이런 게 육백에서 뭐 한 팔백 요 사이에 하다 보니까 이제 선택하시는 분들은 좀 선택하는 경향이 있죠.
음. 아, 그러겠다. 이건 정말 완전 개취네.
개취, 개취.
네, 본인의 취향이 완전히 묻어나는 그런 모델이네요.
예.
어, 아무래도 이제 비슷한 가격대라면은 만- 남들에게 인기도 많고 인지도가 있는 모델을 좀 찾기 마련이잖아요, 사람이.
어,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사실 적은 금액도 아니고, 예, 워낙 고가니까.
그쵸, 그쵸.
어, 뭐, 그 충분히 납득이 갑니다.
어, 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시계를 뽐내고 싶다면 유튜브 댓글이나 페이스북 메시지 절대 보내지 마시고요. 네, 카카오톡, 온리뷰 친구 추가하셔서 보내주세요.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